누가 차디찬 기도바닥을 지켜줄까? 누가 내팽개쳐진 쓰레기를 치워줄까? 누가 걷지 못한 이를 부축해 줄까? 누가 이 교회를 더 사랑해 줄까? 왜란과 호란에는 의병이 일어나고 일제와 서구 열강 앞에선 농민이 일어났던 나라. 어리석은 임금과 조정, 수탈과 욕심에 빠진 탐관 우리는 입술은 나라를 위하나 마음은 금붙이 은붙이에 가있던 나라. 그럼에도 민초들과 백성들은 들불처럼 타올라 민족의 기강이 되고 근간이 되었던 나라. 아합과 이세벨은 피에 젖은 포도원을 품에 안고 음흉한 미소를 지으나 엘리야는 눈물 젖은 무릎을 품에 안고 가슴을 쳤다. 여호야김은 왕좌에 앉아 말씀을 찢으나 예레미야는 마음을 찢고 회파된 성전을 끌어안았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 임금과 방백이 세운 것 아니요, 주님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이 기둥되고 손발되어 세워진 나라니, 나의 신부, 나의 교회, 나의 동반자, 나의 모든 것, 사랑으로 하나 되는 우리 교회. 누가 차디찬 기도바닥을 지켜줄까? 누가 내팽개쳐진 쓰레기를 치워줄까? 누가 걷지 못한 이를 부축해 줄까? 누가 이 교회를 더 사랑해 줄까?
어리석은 임금과 유생은 궁전을 찾으나 우리 주님은 갈릴리 변방을 찾으시니 그곳에 당신이 찾으시는 주의 백성이 있음이라. 주여, 몸된 교회가 궁전되지 않게 하소서. 주여, 사랑으로 하나 되는 우리 교회가 당신이 찾으시는 땅끝 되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몸된 교회가 이 시대의 어둠과 흑암 중에 빛을 발하는 십자가 되게 하소서. 그 안에 주를 사랑하는 이들로 가득 차게 하소서.